You already wrecked this. What goes up comes back down, and your day will come around. I don't wanna fix this. You already wrecked this for good. You already wrecked this for good.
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여러분, 예민하신 분들은 알아채셨을 거예요. 저 카메라 바꿨어요. 사실은 아주 바꾼 건 아니고요. 저희 유튜버 뻥태기TV님 있잖아요. 뻥태기TV님하고 일주일 동안만 카메라를 바꿔 쓰기로 했어요. 오늘 요 카메라 화질 어떤지 매의 눈이신 분들, 예리하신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자, 새 카메라와 함께할 차는요, 벨로스터 JS입니다. 1.6 터보고요. 19년식 모델이고요. 튜닝 비용은 710만 원. 에이, 그동안 나온 벨로스터 중에 약해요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차주 보고 뽑았어요. 가끔 왜 차만큼이나 재미있는 차주, 차보다 더 독특한 차주 있잖아요. 오늘 차주가 약간 아 진짜 인터뷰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지만 제가 일단 차주 썰부터 전해드릴게요. 뿅! 이 차 벨로스터 JS의 차주는 현재 27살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섯 번째 차량이래요. 20살부터 운전을 시작을 하고 20살 첫 차가 포르테 쿱. 20살 대학을 딱 들어갔는데 나는 공부에 취미가 없는데 뭔가 장사, 영업 이쪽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1학년 1학기에 바로 대학을 때려칩니다. 그리고 돈을 벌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첫 차 포르테 쿱에서 두 번째 차 벤츠 C클래스 가고요. 세 번째 차 벨로스터 1세대, 네 번째 차 아우디 A5 갑니다. 자, 벨로스터 1세대에서 아우디 A5 갔을 때는 아우디 멋진데? 와, 저 차 한번 타봐야겠다 이래가지고 탔는데 막상 아우디를 딱 사니까 벨로스터의 감성이 너무 그리운데? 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특히 이제 아우디 A5 꽈뚜로잖아요. 이 네 바퀴로 이 꿀렁꿀렁 하면서 방지턱을 넘을 때하고 이 벨로스터로 이제 점프하면서 뭔지 알죠? 약간 벨로스터 이렇게 뿅 하잖아요. <laughs> 요 뿅 하는 느낌이 못 잊겠더래요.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후회가 되더래요. 그래서 결국 다섯 번째 차로는 다시 벨로스터로 돌아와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지. 아니 근데 오늘 차를 보니까 벨로스터 JS를 벨로스터 N 룩으로 만드는데 가장 튜닝 비용을 많이 썼거든요. 아니 이렇게 쓸 거면은 그냥 벨로스터 N을 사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차를 뽑을 당시에는 돈이 좀 모자랐대요. 그래서 돈이 좀 모자라서 이 차를 뽑고 그 다음에 돈을 벌 때마다 N룩으로 바꾼 거예요. 앞범퍼, 사이드 스커트, 뒷범퍼, 스포일러 요거를 N룩으로 하나하나 바꾸는데 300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차주가 이제 그래서 무슨 일을 하느냐, 장사하고 술집하고 이런 게 너무 잘 됐었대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너무 힘들어진 거야. 그래서 지금은 건설 현장에서 그 칸막이 일을 하는데요. 우와, 그 일을 해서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 기억으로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현장 소장 막 그런 거 하셨었어요. 근데 되게 많이 놀러가 봤거든요. 특징이 있어. 며칠 출근하느냐에 따라서 월 수입이 진짜 많이 다릅니다. 차주 물어봤어요. 저기요, 며칠 출근하는데요? 그랬더니 25일, 26일 평균 출근한대요. 와, 그러면 성실한 거야. 그러면 돈 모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차 밥 먹일 수 있어요. 와, 그래서 오늘 27살 차주가 와가지고 이제 촬영하기 전에 미팅을 하는데 와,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특히 코로나 이후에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공부가 인생의 정도는 아니구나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해요. <laughs> 진짜 멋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니 근데 25일, 26일을 현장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아유, 차 밥 먹이려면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하는데 눈동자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너무 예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차주 썰을 마무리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아이 썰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튜닝 비용이 전체 710만 원이에요. 앞쪽은 벨로스터 N 범퍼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차주가 오늘 보여주고 싶은 내용이 그거래. 순정 룩도 예뻐요 를 보여주고 싶었대요. 아, 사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진짜 튜닝할 때 순정 룩이 제일 비싸. <laughs> 파츠. 현대 가가지고 사는 거예요. 네, 앞쪽은 벨로스터 N 앞범퍼를 했고요. 자, 이제 옆으로 갈게요. 뿅! 자, 옆으로 왔습니다. 옆에서 보니까 이렇게 딱 보이는 거는 동호회 스티커입니다. 언더스트릿이라는 동호회고요. 180명 정도 모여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자동차 동호회가 솔직히 말할게요, 박살이에요. 6시 이후에 2명, 6시 이전에 4명. 네, 거의 못 모이죠. 그래서 이 동호회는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라고 했더니 방역수칙 지키면서 정말 6시 전까지 4명 모였다가 6시 지나면 <laughs> 흩어지고 이런 식으로 모이고 있대요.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되도록 이제 드라이브만 하고 대면 안 하고 <laughs> 각자 흩어지는, 굉장히 이렇게 성실하게 그리고 잘 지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언더스트릿 동호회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차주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옆쪽도 벨로스터 N 룩을 유지를 했어요. 벨로스터 N 사이드 스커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카본 wrapping에 10만 원 정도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딱 그 벨로스터 N 휠이거든요. 이 휠 얼마게요? 맞춰봐라. 저 이거 휠 가격 듣고 조금 놀랐어요. 생각보다 비싸. 4짝에 54만 원이면 싸잖아. 여러분, 저 휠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휠 4짝 다 해가지고 54만 원 들었대요. 제가 얼마 전에 제 레이 휠 해먹었어요. 그래도 조금 <laughs> 기분이 괜찮은 건 뭐냐면 엄밀히 말하면 저건 휠이 아니라 휠 뚜껑이다. <laughs> 그래서 휠캡을 해먹었기 때문에 저 요즘 이렇게 휠 알아보고 있거든요. 계속 그 괜찮은 휠, 좀 좋아 보이는 휠 보면 그거 얼마예요?
아, 그거 어디서 갈았어요? 혹시 유튜브 할인 되나요? 이러면서 <laughs> 요즘 계속 휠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 내가 운전 경력이 몇 년이야 이렇게 방심하지 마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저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코너 짧게 돌았다가 아, 보도블럭을 왜 돌 하나가 진짜 이렇게 나와 있었다니까 진짜. 아우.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량 매핑해놨어요. 프로스 일반유 매핑했고요. 240마력에 43토크. 게다가 팝콘 맵도 했습니다. 자, 팝콘 맵 했다니까 팝콘 소리 되게 궁금한데, 원래 벨로스터가 약간 소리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잖아요. 우리가 베렌 소리도 와 팝콘 기가 막히게 하셨는데, 여러분 요즘 팝콘의 대명사 영화관에서 팝콘 못 먹는 거 아세요? 와, 진짜 팝콘 샀는데 집에 포장해서 영화 끝나면 가져가래. 아, 그게 뭐임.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그동안 못 먹었던 팝콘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러분, 지금 얼마짜리 팝콘 드신지 아세요? 이 차량 배기에 튜니스트 커스텀 가변 배기하고 버블 사운드에 150만 원 썼어요. 그리고 팝콘 맵에 30만 원. 그리고 아까 매핑하는데 50만 원. 와, 확실히 지금 710만 원이라고 했는데 문까지만 덧셈을 이렇게 해보는데 지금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뭐가 남았죠? 여러분은 지금 벨로스터 N을 꿈꾸는 벨로스터 JS 보고 계십니다. 자, 뒤쪽에 벨로스터 N 스포일러 달아놨고요. 뒷범퍼도 벨로스터 N, 마지막으로 디퓨저 연장 kit도 달아놨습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디퓨저 연장 kit은 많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5, 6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기가 막힌 팝콘 소리 정말 속이 시원했죠. 자, 오늘의 튜닝 내역은 솔직히 말하면 이게 다예요. 외관은 우리 다 봤어요. 정말 벨로스터 N인지 JS인지 헷갈리는 룩을 보셨습니다. 이제 뭐 보러 갈 거냐고요? 실내 보러 가야죠. 뿅! 자, 실내로 왔습니다. 일단 실내에서 가장 잘 보이는 건 ambient light요. 근데 제가 ambient light 튜닝을 여러 번 해봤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좋은 데서 하세요. 좀 비싼 데서. 왜냐면 검증 안 된 싼 데에서 했다가 막 그 라이트 줄가 있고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검증된 데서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카메라 감독이 내 차! 내 차! 이러는데 나도. <laughs> 자, 그리고 벨로스터 그 차키 들고 있는데 저는 진짜 진지하게 현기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차 디자인도 되게 중요해요. 차 디자인 변경도 중요한데 저는 차키 좀 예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커피숍에서 진짜 꺼내놓고 셀카 찍을 만큼 조금만 예쁘게. 이거 사실 차키에 돈 들이는 거 크게 돈 많이 안 들잖아요. 알잖아. 금형만 좀 예쁘게 따가지고 너무 개성 없다라는 생각 많이 합니다. 현기차 리뷰할 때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셨던 배기. 배기 같은 경우에 어우, 그렇게 큰 배기를 어떻게 맨날 그래요? 하실 텐데 가변 배기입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조용하게 했다가 이게 시끄러울 때 우르릉 깡깡하는 가변 배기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 기어 노브도 벨로스터 N 기어 노브로 바꿨어요. 저도 기어봉 바꾸고 싶은데 그거 많이 비싸요? 하실 분들께 말씀드리면 5만 원. 생각보다 괜찮죠? <laughs> 네, 기어봉 튜닝은 진짜 할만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에 스피커하고 트위터 해놓은 것도 스피커 튜닝까지 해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벨로스터 N을 꿈꾸는 벨로스터 JS 전해드렸습니다. 27살의 차주가 건설 현장에서 하나하나 칸막이 세우면서 번 돈으로 하나하나 튜닝을 해온 차량이고요. 앞으로도 또 그렇게 조금씩 돈을 모아서 튜닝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끔 댓글 중에 이런 거 있어요. 아우, 돈지랄이에요. 그 돈 있으면 하나 더 높은 차 타지. 네, 그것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차주의 정성과 노력 그리고 시간이 들어간 걸 그렇게 너무 쉽게 비하하지 말아주세요. 이 차주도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으로 하나하나 만드는 재미와 보람 느끼고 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웬 치킨이 달려있어? 아, 제가 최근에 본 방향제 중에 가장 먹음직스럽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 끝판왕 될 수 있어요. 카톡 SEULBANN입니다. 안녕. 뿅! 자, 그럼 배기 맹맹 맹맹 하고 나왔어요.